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지금 이 시기에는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이나 부모님들은 고등학교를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가, 고1, 고2 친구들도 어떻게 선택 과목을 했고 내가 이 전공에 맞춰서 이렇게 선택했는데 그것이 맞고 그 다음에 대학들은 좀 어떠한가라는 정보들을 찾아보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브클래스에서는 중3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 그 다음에 고1, 2 친구들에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사이트는 학교 알림이입니다. 제가 이전에 입시 상담을 할 때도 학교 알림이 사이트에 대한 얘기를 좀 간단하게 했는데 꼭 반드시 보고 체크를 좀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사이트라서 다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지금 각 학교의 특장점이 어떻게 있는지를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구글에 제가 학교 알림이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림이 사이트를 치고 클릭을 하시면 관심 있는 학교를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냥 아무 학교나 한번 눌러볼 건데, 자, 지상고를 한번 눌러봤어요. 맨 처음에 기본적으로 급식정보, 학사 일정, 학생 현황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보통 우리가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학년당 학생 수는 좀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이게 200명이 안 되면 문이과로 나뉘어졌을 때, 그리고 선택 과목으로 들어갈 때 어떤 특정 과목은 1등급이 1명이거나 2명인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한 문제의 실수로 등급 자체가 갈라질 수 있기 때문에 내신에서 너무 빡빡하다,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최소한 250명, 많으면 300명 이상이 되면 되게 좋다 이렇게 보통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지상고 같은 경우는 지금 학년당 학생 수가 400명에 가까우니 학생 수가 적은 학교에 비해서는 조금 괜찮구나 정도를 확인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쭉 보시다 보면 졸업생의 진로 현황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일단 대학 진학, 4년제 대학 진학 대비 전문대 진학은 좀 어떻게 되는가, 대학과 전문대를 하지 않고 기타, 즉 재수를 하는 친구들의 비율이 어떠한가의 비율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우수 명문고로 갈수록 전문대 진학률은 매우 극히 낮아집니다. 1% 미만인 경우도 대단히 많고요. 그 다음에 기타가 40에서 50을 넘어가는 학교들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만큼 고3 때 바로 진학하지 않고 내가 좀 더 나은 대학을 위해서 재수를 하는 아이들의 비율이 좀 더 높아지는 학교들이기 때문에 대학 진학률이 높다고 이퀄 좋은 학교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안 되는 정보가 졸업생의 진로 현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의미 있게 보셔야 되는 건 교육활동 공시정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교육활동 공시정보에는 2022학년도 학교 교육과정 편성 운영 평가 계획을 클릭을 하시면 이러한 한글 파일이 하나 나옵니다. 자, 이 한글 파일에서 쭉 내려가시다 보면 2022학년도 교육과정 편성표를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교육과정에 대해서 보실 때 일단 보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1학년은 공통과정이기 때문에 어느 학교를 가시던 일반고는 교육과정이 거의 비슷합니다. 결국은 2학년, 3학년에 어떤 과목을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라는 측면인데 일단 첫 번째 봐두셔야 되는 건 수학입니다. 수1, 수2, 확통, 미적, 기하를 몇 학년 때 어떻게 필수로 들어가느냐의 문제인데, 자, 이렇게 문이과가 확통을 필수로 듣게 되면 상경계열을 가야 되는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확통까지도 이과 아이들하고 같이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 수학 등급을 끝까지 잘 받기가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걸 알고 들어가시는 것이 미리 대비하실 때 도움이 되기 때문에 확인이 반드시 필요한 게 확통의 유무다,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봐두셔야 되는 건 교과 영역 간 선택 과목이 들어와 있죠. 약간 이 학교는 기본적으로 변화되는 교육과정에 맞춰서 일반고여도 이러한 선택 과목을 아이들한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조금 더 유리하구나라는 것들을 조금 연구를 하고 이런 것들을 좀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일반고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전에 입시 상담반 할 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2024학년도부터는 정규 교육과정 외 비교과 활동이 대부분 전면 폐지되는 상황이고 자소서도 폐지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교과 선택 과목의 프로그램의 영향력이 조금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상고는 그거에 맞춰서 조금 발빠르게 그래도 프로그램을 조금 운영하고 있는 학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로 가서 교육 활동에서 제가 보는 건 동아리 활동 현황을 두 번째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2024학년도부터는 자율 동아리는 아이들이 대부분 만들지 않아서 창체 동아리 운영 현황 정도를 좀 파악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우리가 지금 현재 계열이 정해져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문이과가 어느 정도 동아리가 운영이 되고 기본적인 내용이 좀 어떻게 되느냐는 꽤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이 학교는 조금 더 문과 친구들이 가기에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많은 동아리 활동을 좀 운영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봐두셔야 될 거는 학업 성취 사항이다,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학업 성취 사항을 클릭해 보시면 2022학년도 1학기 1, 2, 3학년 A, B, C, D, E 분포 비율과 평균과 표준 편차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평균은 약간 낮은 편이고 표준 편차도 조금 낮은 편입니다. 평균이 낮다라는 건 시험의 난이도가 좀 더 높은 학교구나. 표준 편차가 기본적으로 20을 넘어가는 과목이 별로 없다라는 것은 학생들의 수준도 비슷한 학교다라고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균, 편차, 성취도별 분포 비율을 모두 다 보고 해석하는 것이 학생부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편차만 가지고 해석하지 말자. 평균은 어떠하고 편차는 어떠하고 특히 성취도별 분포 비율의 A의 비율이 어떻게 되는가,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종합적으로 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교육운영 특색사업 계획까지 보시면 됩니다. 교육운영 특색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교과와 연계돼서 하는 활동도 있지만 전공과 관련된 프로그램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다라고 보시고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학교 알림이는 지금 현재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중3 부모님이나 학생들한테도 유용하지만 고2, 고3 친구들 중에서도 다음 학년에 아, 우리 학교의 교과 운영 계획은 이렇구나 라는 것들을 아실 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매번 조금 수시로 받을 필요가 있는 매우 유용한 사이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학교가 조금 어떠한 학교다라는 것을 파악하시기에 가장 그래도 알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으로 학교 알림이 사이트에 대한 내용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반면에 이제 대학 알림이는 고등학생 학생들이나 부모님들이 대학 어디가와 더불어서 보시면 좋을 정보들이 좀 있다. 대학 알림이는 그 전에 유용한 사이트 말씀드릴 때 자세하게 설명한 적이 있어서 지금은 좀 간단하게 할 건데, 자, 이렇게 서울대학교를 검색하고 들어오셔서 서울대학교를 클릭을 하시면 다른 정보를 떠나서 일단 가장 많이 받으셔야 되는 게 4자에 있는 신입생의 출신 고등학교 유형별 현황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2022학년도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거를 보면, 자, 서울대학교의 학생부 종합, 그 다음에 수능 위주의 일반고, 특목고, 특성화고, 자사고의 비율이 쫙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가지고 이 학교는 기본적으로 학생부 종합에서 각 학교별 합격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다만 대학에서 학교 홈페이지에 입시 결과를 발표할 때 서울대처럼 지역균형 전형, 일반 전형을 각각 따로 또 게재를 하는 학교도 있지만 그 정보를 입시 결과에 발표하지 않은 학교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대학 알림이를 통해서 큰 틀로 아, 이 학교는 이 정도로 각 학교별 합격 비율이 나오는구나 정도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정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교육 여건에서 하나 정도 확인을 하면 좋은 것이 3다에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 3다로 가면 학교생활 기록부의 기록과 자기소개서 등 교과 성적 외의 자료를 활용하는 입학 전형에서 서류 평가를 담당한 평가자 한 명당 서류 평가 건수라고 되어 있는 파트는 한번 봐두시는 게 좋습니다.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는 입학사정관 한 명당 서류 평가 건수는 345건을 평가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생각한 것보다 입사관들이 우리 아이 3년 동안의 그 기록물들을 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생기부의 서술이 너무 글 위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어떠한 핵심 개념어, 그 다음에 그 개념어의 심화도, 어떤 과목을 선택하였는가라는 객관적인 것들이 조금 더 학생부 종합전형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자료이기 때문에 이것도 학교별로 한 번 정도는 파악을 해 두시는 게 좋은 자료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교육 여건 14마에 보면 기숙사 현황이 있습니다. 지방에서 서울로 진학을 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한번 유용하게 조금 봐두시는 게 좀 좋을 자료, 기숙사 수용 현황도 좀 나와 있고요. 그리고 교육 연구 성과 쪽에 들어가면 졸업자의 취업 현황 같은 것들도 파악하실 수 있으니까 그 학교를 졸업했을 때 어떻게 취업이 되는지 궁금하시면 그런 정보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학교 알림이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양한 정보가 있지만 무엇을 봐야 될지 모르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학교 알림이에 이러한 정보가 있는지조차 모르는 부모님들도 꽤 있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학교 알림이에 대해서 반드시 살펴보셔야 될 정보를 먼저 좀 말씀드렸고요. 이거 외에도 매우 다양한 정보들이 있으니 학교 알림이에 들어가셔서 꼭 우리 아이가 가고 싶은 학교 또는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학교들은 당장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